Hello，大家好，我们是在커플。
짤카포.
今天 저희는 이제 경복궁에 갑니다.
결혼사진.
한복 대여해가지고 찍으려고 하고요. 지금 쇼는 쌩얼입니다. 가서 메이크업 받으려고 해요.
네. 예.
아, 근데 날씨가 미쳤어요. 폭염주의보입니다. 你现在正忙吗?
아?
망이야?
아니, 뭐 아니고 기뻐.
그래. 마마한테 谢谢 하세요.
아, 했어. 아, 谢谢妈妈.
제 로망이 경복궁 한복 데이트였는데 그걸 이제야 하네요. 결혼하고 나서. 한복 입고 일만 해봤지 데이트는 처음입니다. 아, 너무 기대가 돼요. 이제 한복 대여가 많은 곳으로 왔습니다. 저런 거 이쁘다. 이쁘죠? 이런 거 세트로. 오, 좋아 좋아. 저기도 이쁘잖아요, 저기.
응.
다 이뻐. 어떡해. 아, 여기 분위기 되게 좋다. 뭐가 본 건 여기야. 여기 어디야? 지하야? 깐문인가? 아, 어제도 찐팅 깐문인가 본데? 그치? 깐문이지. 그럼 삐고 가자. 여기 이쁘다. 한복 렌탈 오케이. 붙였는데? 이런 것도 이쁜데? 오메 이쁜 것. 이쁘다. 쇼가 핑크를 좋아하는데 핑크도 있고 여기도 핑크 있고 이쁜 것 같아요. 일단 메이크업이 되는지 확인. 지금 화장 되는 곳이 별로 없어가지고 계속 발품 팔고 있어요. 근데 쇼는 화장이 중요해요, 그렇죠? <laughs>
그치?
연중 무료로 알고 있었는데 창덕궁 가자. 창덕궁 가야겠다. 가자, 고! 지금 사진 찍기도 전에 벌써 지쳤어요. 지금 더워가지고. 아, 많이 더워? 35도밖에 안 되는데. 창덕궁 앞에 왔고요. 여기에 갈 거예요. 지금 티몬으로 미리 구매해놨습니다. 4시간에 2만원. 예.
오늘 머리 타지 마.
터치 안 할게. 그래도 이쁘다. 뒤에가 이게 있어. 포인트가 있어서 뭔가 세트 같지가 않아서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포토샵 잘하면 될 것 같아요. 쇼가 오늘 메이크업 이런 거 지금 되는 데가 없고 그래가지고 좀 화나 있는데 많이 챙겨주지도 못했어요. 근데 지금 딱 좋은 것 같아요. 단아하니 진짜 쇼가 저한테 시집 오는 느낌입니다. 이쁘네. 딱 좋네. 궁궐 입장 무료. 10월 9일. 오늘 무료예요? 아, 무료구나. 꼴라. 오, 좋아 좋아. <gasps> 오, 이쁘다. 난 사극 너무 좋아. 사람 매여 없는 데로 가자.
그래, 사람이 없는 거 가.
오케이. 이쁘다, 야. 여기서 찍어볼까? 오케이. 지금 우리 세팅 그림 찍는 거예요. 이쪽만.
조심 조심. 지금 날씨가 굉장히 덥습니다. 잘 찍히고 있는 건지 잘 모르겠고 많이 찍어봐요 최대한. 오케이. 저기가 왜 up돼 있는지 알아요? 중앙?
어, 몰라.
왜? 높은 사람만.
아,
나머지는 다 이렇게 가야 돼. 아, thank you. 오케이. 아, 이쁘다. 카메라 이열다. 아, 무거워.
왜 너무
자, 어때요? 힘들죠 많이?
재밌어.
다행이다. 어디 뭐.
여기 백그라운드 어, 성성해.
여기 이뻐? 그래, 알았어. 오케이. 자, 한번 찍어보자. 재밌어 그거? <laughs> 근데 이쁘게 잘 나온다.
한국어로 안 돼? 傻子。
세게 먹으면서 아이 더워 죽겠다. 아이 더럽게 덥네. 땀이 막 주르르 나는데 물도 없어요. 그러니까 물이 먹고 싶은데. 아, 여러분 혹시나 가다가 좋은 데 있으면 찍고요. 아니면 갈래요. <laughs> 숨 못 쉬겠어. 저 사극 촬영할 때도 물 없으면 진짜 힘들거든요. 근데 오늘은 다행히 수영은 없지만 뭐 많이 덥진 않고.
关已经快渴死了，刚才在宫里的时候没有卖水的地方，还好这边一出来就有一个便利店。
와, 아, 사람 너무 많네.
要虚脱了吗？근데你真的여기 카메라 안에 보다 사실 더 날씬인데 여기가 얼굴이 부어.
그래?
어.
뭐 어쩔 수 없지.
살았어?
가자.
여기 우리도 예쁘고 예쁜 경치도 많이 보고 재미있어 찍었어요.
여기 어때?
아, 마셔.
매주?
여러분도 한번 볼까요? 끝!
안녕. 로켓도 봐봐. 로켓. <laughs> 이거 할래? 이거 재밌는데? 로켓 재밌잖아. 넥스트! 드디어 중국에 갑니다. 중국에. 볼 때가 와.